혹시 여권만 있으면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그 믿음은 큰 착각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겉보기에 완벽한 여권을 가진 사람들이 전 세계 공항에서 제지당하고 몇몇은 아예 입국조차 거부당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의 여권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근 몇 달 동안 전 세계 주요 공항에서 새롭게 시행되고 있는 여권 규정 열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몰라서 불필요하게 곤란을 겪는 경우가 늘고 있고 특히 육십 세 이상 여행객분들이 자주 놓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소문이나 추측이 아니라 실제 공항 관계자들과의 인터뷰, 각국 출입국 관리소의 공식 발표, 그리고 최근 피해를 본 승객들의 직접적인 경험을 토대로 정리한 것입니다. 이 규정들을 미리 알고 준비하신다면 불필요한 문제를 피하고 안전하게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생체 정보가 없는 구형 여권입니다. 여권 앞표지에 작은 황금색 칩 모양이 보이시나요? 만약 없다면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독일 프랑크푸르트, 네덜란드 스키폴, 미국 제이케이에이 공항 등 주요 공항에서는 구형 여권을 자동 출입국 시스템에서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 결과 길게 늘어선 줄에서 기다려야 하고 추가 심사를 받거나 심한 경우 입국 자체가 거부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행을 시작도 못하고 돌아가는 사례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해결 방법은 단순합니다. 여권에 칩 표시가 없다면 즉시 새 여권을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여행을 계획하고 계시다면 최소 한 달 전에는 교체 신청을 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공항에 도착해서야 문제가 있다는 걸 깨닫는다면 이미 늦은 겁니다. 두 번째로는 여권 사진과 실제 외모의 불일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변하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최신 인공지능 얼굴 인식 시스템은 다르게 판단합니다. 사진 속 모습과 현재 얼굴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시스템이 오류를 낼 수 있습니다. 특히 발급받은 지 십 년 이상 지난 여권일수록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헤어스타일이 달라졌거나 안경 착용 여부가 바뀌었을 때 혹은 성형수술이나 체중 변화가 있었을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영국 히드로 공항에서는 외모 불일치로 인해 입국이 지연된 승객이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만약 여권 사진을 찍은 지 오 년이 넘었거나 현재 모습이 크게 달라졌다면 새 여권을 발급받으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괜히 입국 심사대 앞에서 불필요하게 오해를 사는 것보다 미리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여권 손상 문제입니다. 대부분은 여권이 조금 구겨지거나 얼룩이 있어도 괜찮겠지 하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신 스캔 장비들은 아주 작은 손상도 인식 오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모서리가 살짝 찢어졌거나 커피가 튄 얼룩이 있거나 물에 젖은 흔적, 심지어 볼펜으로 낙서한 자국조차도 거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는 커피 얼룩이 있는 여권 때문에 한국 승객이 무려 삼 일간 공항에 발이 묶인 사례도 있었습니다. 여권은 반드시 전용 케이스에 보관하시고 절대로 아무런 필기도 하지 마셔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손상이 의심된다면 여행 전에 새 여권을 발급받으세요. 지금 준비하는 수고가 나중에 며칠 동안 발이 묶이는 큰 불편을 막아줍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규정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인데요. 바로 여권 유효기간입니다. 대부분 여행 기간보다 길기만 하면 괜찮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실제 규정은 훨씬 까다롭습니다. 현재 대부분의 국가는 입국일을 기준으로 여권 유효기간이 최소 육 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 합니다. 일부 국가는 일 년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네 번째 규정, 여권 유효기간 문제는 실제로 여행객들이 가장 자주 겪는 난관 중 하나입니다. 태국 방콕 공항에서는 유효기간이 다섯 달 남아있던 한국인 관광객이 입국을 거부당해 결국 당일 귀국편을 타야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행 자체가 시작도 되지 못한 것이죠. 그러니 반드시 출발 전에 여권 유효기간을 확인하시고 팔 개월 미만으로 남았다면 주저하지 말고 즉시 갱신을 하셔야 합니다. 여행 준비에서 가장 기본적이지만 동시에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 규정은 여권의 빈 페이지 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비자만 있으면 문제없다고 생각하시지만 여권에 스탬프를 찍을 빈 공간이 부족하면 비자가 있더라도 입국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의 국가는 최소 두 페이지 이상 완전히 비어있는 페이지를 요구합니다. 특히 아프리카나 남미 국가에서는 더 엄격해 네 장 이상의 빈 페이지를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작은 도장이 찍혀 있거나 메모가 있는 페이지는 빈 페이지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브라질 상파울루 공항에서는 빈 페이지 부족으로 현지 한국 영사관에서 임시여행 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했던 사례가 있었는데 이 과정에서 무려 일주일 이상 지연되었고 상당한 비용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여행을 준비할 때는 반드시 여권의 빈 페이지 수를 확인하고 부족하다면 페이지 추가 신청을 하거나 새 여권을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규정은 다소 예상 밖일 수 있습니다. 바로 과거 출입국 기록입니다. 여권에 찍힌 이전 여행 기록이 현재 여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정 국가나 지역 방문 기록이 있으면 추가 보안 검사를 받거나 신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정치적으로 민감하거나 테러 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국가를 방문한 기록이 있다면 더욱 까다롭습니다. 미국은 이란, 시리아, 수단 등 특정 국가 방문 기록이 있을 경우 전자여행 허가 시스템 이에스티에이 승인이 거부됩니다. 이런 경우 별도의 비자를 새로 신청해야 하고 시간과 비용이 크게 늘어납니다. 캐나다 토론토 공항에서도 과거 특정 지역 방문 기록 때문에 한국인 승객이 무려 육 시간 동안 조사받은 후에야 입국이 허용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여행 계획을 세울 때는 반드시 목적지 국가의 입국 정책을 확인해야 하며 과거 방문 기록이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미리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규정은 여권 번호 변경과 기존 비자의 효력 문제입니다. 새 여권을 발급받으면 여권 번호가 바뀌게 되는데 이때 기존 비자나 각종 허가 서류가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많은 여행객들이 이 사실을 놓치고 있다가 공항에서 큰 곤란을 겪습니다. 미국 이에스티에이, 캐나다 이티에이, 호주 전자여행 허가제 등은 모두 여권 번호와 연동되기 때문에 새 여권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인도의 델리 공항에서는 구여권 번호로 발급된 비자를 새 여권에 적용하지 못해 한국인 사업가가 입국 거부를 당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결국 현지에서 다시 비자를 신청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일주일 이상의 지연과 수천 달러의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 새 여권을 발급받으셨다면 반드시 기존 비자와 연결된 서류들을 다시 확인하고 필요하면 재발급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단순히 여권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작은 규정 하나를 놓쳐도 여행 전체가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지금 이 정보들을 알고 미리 대비하면 공항에서 누구보다도 여유 있고 당당하게 통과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어질 여덟 번째 규정에서는 항공권 예약과 여권 정보 불일치 문제, 그리고 실제로 가장 흔히 발생하는 오류 사례를 다뤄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잘못 준비하면 비행기 탑승조차 거부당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확인하세요. 앞에서 말씀드린 일곱 번째 규정은 여권 번호와 기존 비자의 연동 문제였죠. 이 부분은 특히 장거리 여행을 자주 다니시거나 여러 나라를 거쳐 가시는 분들에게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요소입니다. 새 여권을 받으면 번호가 바뀌고 그 순간 기존에 발급받은 비자나 전자 허가 서류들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습니다. 여행 준비에서 이 부분을 간과하면 출발지에서는 문제 없어도 도착지에서 발이 묶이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규정은 항공권 예약 정보와 여권 정보의 불일치입니다. 사실 이 부분은 의외로 많은 승객들이 경험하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이름 철자가 하나 틀린다든지 생년월일이 하루 차이가 난다든지 여권 번호에서 숫자 하나가 잘못 입력된 경우가 문제를 일으킵니다. 과거에는 어느 정도 융통성을 발휘해주던 시절이 있었지만 지금은 보안 강화로 인해 단 하나의 오류도 용납되지 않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프랑스 샤를 드골 공항에서 middle name 표기 차이 때문에 탑승이 거부된 승객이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현장에서 새로운 항공권을 구매해야 했고 비용은 기존 항공권의 세 배에 달했다고 합니다. 예약 후 반드시 여권과 항공권 정보를 하나하나 대조하시고 혹시라도 오류가 있다면 바로 항공사에 연락해 수정하셔야 합니다. 작은 부주의가 수백만 원의 손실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규정은 여권 발급 국가와 출생지 불일치로 인한 심사 강화입니다. 특히 귀화하신 분들이나 해외 출생자의 경우 이 문제가 자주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여권은 한국에서 발급받았지만 출생지가 다른 국가로 기록되어 있으면 일부 나라에서는 이를 의심스럽게 여기고 추가 서류 제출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호주 멜버른 공항에서는 북한 출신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한 한 승객이 출생지와 여권 발급국 불일치 문제로 육 시간 이상 조사를 받은 뒤에야 입국이 허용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출생증명서, 귀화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같은 관련 서류를 영문으로 번역해 지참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사전에 영사관이나 대사관에 문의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확인한다면 불필요한 지연과 스트레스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규정은 디지털 여권 시스템 도입으로 인한 혼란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여권 시스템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 기존 종이 여권만 가진 승객들이 예상치 못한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창이 공항에서는 디지털 여권이 아닌 기존 여권 소지자들을 별도의 카운터로 안내해 추가 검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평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의 대기 시간이 발생합니다. 스위스 취리히 공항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는데 디지털 여권 제도를 몰랐던 승객이 무려 세 시간 이상 대기한 끝에 출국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앞으로 디지털 여권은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크므로 여유가 있다면 미리 디지털 여권으로 교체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 모든 규정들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실제로 오늘, 내일 당장 여러분에게 적용될 수 있는 현실적인 조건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공항에서는 이런 이유들 때문에 여행이 취소되거나 입국이 거부되는 사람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자신의 여권을 꺼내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수개월 준비한 여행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고 반대로 이 정보를 숙지하고 대비한다면 누구보다 안전하고 여유 있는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 공항에서 발생했던 사례들과 어떻게 사전에 준비하면 이런 상황을 완전히 피할 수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열 가지 규정을 모두 살펴봤지만 이 정보들을 단순히 알고만 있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실제 여행 과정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규정을 머리로는 이해하고도 공항에 도착하면 긴장과 혼란 속에서 제대로 대응하지 못해 불필요한 문제를 겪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 사례와 함께 여러분이 직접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생체 정보 여권 문제입니다. 여권 표지에 황금색 칩 표시가 없는 경우 자동 출입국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으며 이는 장시간 대기와 추가 심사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에서는 한 한국인 승객이 이 문제 때문에 입국 심사대에서 세 시간 넘게 머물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출발 전 여권을 확인하고 미리 교체했다면 전혀 일어나지 않았을 일입니다. 따라서 여행 계획이 확정되기 전 반드시 여권 표지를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여권 사진과 현재 외모 불일치 문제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얼굴 윤곽이 바뀌거나 체중 변화가 생긴 경우 에이아이 시스템이 자동으로 불일치 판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영국 히드로 공항에서는 이런 사유로 추가 검사를 받은 승객 수가 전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예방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권 사진을 찍은 지 오 년이 넘었거나 최근 외모에 큰 변화가 있었다면 미리 재발급을 받으세요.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이 여행을 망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권 훼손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단순한 구겨짐이나 작은 얼룩 정도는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스캐너가 고도화되면서 아주 미세한 손상도 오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는 단순히 커피 얼룩이 묻은 여권 때문에 한국 승객이 무려 삼 일간 출국하지 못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여권은 반드시 전용 케이스에 보관하고 메모나 스탬프 외의 필기를 절대 하지 마세요. 혹시라도 손상이 보이면 미리 새 여권으로 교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번째는 여권 유효기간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행 기간만 커버되면 된다고 오해하시는데 실제로는 대부분의 국가가 최소 육 개월 이상의 유효기간을 요구합니다. 태국 방콕 공항에서는 유효기간이 다섯 달 남은 한국인 관광객이 입국을 거부당해 당일 귀국해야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여행 계획을 세우기 전 반드시 여권의 만료일을 확인하시고 여유 있게 갱신하세요. 가장 안전한 기준은 최소 팔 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섯 번째는 빈 페이지 부족 문제입니다. 여권이 깨끗해 보여도 입출국 도장을 찍을 완전한 빈 페이지가 없다면 문제가 발생합니다. 일부 국가는 최소 두 장, 아프리카나 남미, 일부 국가는 네 장 이상의 빈 페이지를 요구합니다. 브라질 상파울루 공항에서는 빈 페이지 부족으로 한국 승객이 현지 영사관에서 임시 여행증명서를 발급받아야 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주일 이상 지연되었고 큰 비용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출국 전 반드시 빈 페이지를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과거 출입국 기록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특정 국가 방문 기록이 있을 경우 추가 심사나 입국 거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은 이란, 시리아, 수단 방문 기록이 있으면 전자여행 허가 이에스티에이를 승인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반드시 별도의 비자를 신청해야 하며 시간과 비용이 크게 늘어납니다. 캐나다 토론토 공항에서는 한 승객이 과거 방문 기록 때문에 여섯 시간 넘게 신문을 받은 후에야 입국이 허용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여행 계획 전에 반드시 목적지 국가의 입국 정책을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대사관이나 영사관을 통해 사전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여권 규정은 단순한 형식적 조건이 아니라 여러분의 여행 자체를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단 한 가지라도 소홀히 하면 오랜 시간 준비한 여행이 공항에서 시작도 못하고 끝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대비하면 누구보다 안전하고 여유로운 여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여권 문제로 곤란을 겪은 사람들의 사례와 그들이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규정들은 단순한 서류상의 조건이 아니라 실제 여행 과정에서 수많은 승객들의 운명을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실제 사례를 통해 이 규정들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어떤 대비가 필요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권 번호 변경 문제입니다. 새 여권을 발급받으면 당연히 번호도 달라지는데 이때 기존에 발급받았던 비자나 전자여행 허가, 서류가 무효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인도의 델리 공항에서는 한 한국인 사업가가 이런 문제를 겪었습니다. 그는 새 여권을 준비해 갔지만 인도 비자가 구여권 번호로 발급되어 있었던 겁니다. 결국 입국이 거부되었고 현지에서 다시 비자를 신청해야 했습니다. 일주일 이상 지연되었고 수천 달러의 추가 비용까지 발생했습니다. 이런 문제를 막으려면 새 여권을 발급받은 직후 기존에 발급된 모든 비자와 전자 허가서를 확인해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재발급을 요청해야 하며 특히 이에스티에이, 이티에이, 이비사 등 온라인 허가 시스템은 여권 번호와 직접 연동되므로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은 항공권 예약 정보 불일치 문제입니다. 이름 철자 하나, 생년월일 하루, 여권 번호 한 글자 차이로도 탑승이 거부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어느 정도 융통성이 있었지만 지금은 보안 규정이 훨씬 엄격해져서 단 한 글자도 틀려서는 안 됩니다. 프랑스 샤를드골 공항에서는 middle name 철자가 다르다는 이유로 승객이 탑승을 거부당했고 결국 새 항공권을 세 배 가격으로 구매해야 했습니다. 이런 문제는 예약 직후 여권과 항공권을 반드시 대조하는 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철자, 띄어쓰기, 하이픈, 성씨 변경 등 작은 차이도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결혼으로 성씨가 변경된 경우나 한국식 이름 로마자 표기 차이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은 여권 발급 국가와 출생지 불일치입니다. 귀화한 분이나 해외에서 태어난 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호주 멜버른 공항에서는 북한 출신으로 한국에 귀화한 한 분이 여권상의 출생지와 발급 국가 불일치 때문에 여섯 시간 넘게 조사를 받은 후에야 입국이 허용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을 대비하려면 출생증명서, 귀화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 등을 영문 번역본으로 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목적지 국가 대사관에 미리 문의해서 필요한 추가 서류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최근 큰 혼란을 일으키는 규정 중 하나는 바로 디지털 여권 시스템 도입입니다. 싱가포르 창이공항에서는 디지털 여권이 아닌 기존 종이 여권을 가진 승객들이 별도의 수동 심사대로 안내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평균 삼십 분에서 일 시간의 추가 대기 시간이 발생합니다. 스위스 취리히 공항에서는 디지털 여권 시스템을 모르고 온 승객이 세 시간 이상 대기한 후에야 출국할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여권은 앞으로 표준이 될 것이므로 가능하다면 미리 디지털 여권으로 교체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도 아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설마 내가 그런 일에 걸리겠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실제로 수많은 여행자들이 이런 문제에 걸려 공항에서 발이 묶이고 때로는 비행기조차 타지 못합니다. 지난 몇 달 동안 각국의 출입국 관리소가 발표한 자료를 보면 여권 문제로 입국 거부나 탑승 거부를 당한 사례가 전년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니라 오늘 당신의 여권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출발 전 최소 두 번 이상 여권 상태를 점검하세요. 생체 정보칩이 있는지, 유효기간은 충분한지, 손상은 없는지, 빈 페이지는 몇 장 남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둘째, 항공권 예약 후에는 여권 정보와 철자를 한 글자씩 대조하세요. 작은 오타 하나가 여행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셋째, 귀화자나 해외 출생자의 경우 추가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세요. 입국 심사관은 항상 의심을 먼저 하고 증거를 나중에 확인합니다. 따라서 서류를 즉시 제시할 수 있어야 불필요한 지연을 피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디지털 여권이 가능하다면 미리 전환을 고려하세요. 향후 대부분의 자동화 시스템은 디지털 여권을 중심으로 운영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태도와 타이밍입니다. 공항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당황하거나 화를 내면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집니다. 침착하게 규정을 이해하고 필요한 서류를 보여주면 심사관도 훨씬 빠르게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출발 전에 준비한 작은 습관이 수십 시간의 대기와 수백만 원의 손실을 막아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모든 규정과 사례를 하나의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리스트만 손에 들고 공항에 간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 있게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까지 열 가지 여권 관련 규정과 실제 사례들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안내처럼 들렸을지 모르지만 지금쯤은 아마 이건 내가 직접 준비해야 할 문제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규정들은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오늘도 전 세계 공항에서 수많은 여행자들의 여정을 좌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룬 첫 번째 규정은 생체 정보 칩이 없는 여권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여권 표지에 황금색 칩 마크가 없다면 자동 입국 심사대에서 인식되지 않고 심지어 입국 자체가 거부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권 사진과 현재 외모가 다를 경우 통과가 어렵다는 점이었죠. 나이가 들면서 얼굴이 바뀌거나 헤어스타일, 체중 변화, 수술 등으로 외모가 달라진 경우 문제가 됩니다. 세 번째는 여권 훼손 기준이 강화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커피 얼룩, 볼펜 자국, 아이의 낙서까지도 입국 거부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규정은 유효기간 육 개월 이상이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여행 날짜만 맞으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육 개월 이상이 남아 있어야 입국이 허용됩니다. 다섯 번째는 빈 페이지 부족 문제였습니다. 단순히 여권이 유효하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입국 스탬프와 출국 스탬프를 찍을 완전히 빈 페이지가 최소 두 장 이상 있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규정은 과거 출입국 기록으로 인한 문제였습니다. 특정 국가를 방문한 기록이 있다면 이후 다른 나라 입국 시 보안 검사를 받거나 비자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여권 번호 변경으로 인한 비자 무효화였습니다.
새 여권을 발급받으면 번호가 바뀌는데 그 순간 기존에 발급받은 비자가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항공권 예약 정보와 여권 정보가 조금이라도 다르면 탑승이 거부된다는 점이었죠. 아홉 번째 규정은 발급 국가와 출생지 불일치 문제였습니다. 귀화자나 해외 출생자는 출생증명서, 귀화증명서 등 보조 서류가 없으면 장시간 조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디지털 여권 도입으로 인한 혼란이었습니다. 앞으로는 디지털 여권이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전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공항으로 떠나기 전 이 리스트를 한 번만 점검해도 여행 중 겪을 수 있는 대부분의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 여권 표지 확인, 황금색 생체정보 칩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없다면 새 여권 발급이 필요합니다. 사진과 외모 비교, 현재 모습과 여권 사진이 많이 다르면 교체하세요. 특히 오 년 이상 된 사진은 주의해야 합니다. 훼손 여부 확인, 얼룩, 찢김, 낙서, 구멍 등이 있다면 즉시 새 여권을 발급하세요. 유효기간 확인, 최소 육 개월 이상 남아 있어야 하며 가능하다면 팔 개월 이상을 유지하세요. 빈 페이지 수 확인, 최소 두 장 이상의 완전한 빈 페이지가 필요합니다. 여행지가 남미나 아프리카라면 네 장 이상 준비하세요. 출입국 기록 점검. 과거 방문 기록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국가가 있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다면 별도의 비자를 준비하세요. 비자 연동 확인, 새 여권 발급 후 기존 비자나 전자허가서가 여전히 유효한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항공권 정보 대조, 여권 정보와 항공권 예약 정보가 철자 하나까지 완벽히 일치하는지 확인하세요. 보조 서류 준비, 출생지와 발급 국가가 다르면 출생증명서, 귀화증명서 등을 영문으로 준비하세요. 디지털 여권 확인, 여행 국가가 디지털 여권을 요구하는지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미리 전환하세요. 이 체크리스트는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니라 여러분의 여행을 지켜줄 안전망입니다. 이 준비가 없다면 공항에서 몇 시간 혹은 며칠을 허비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리스트를 따라 점검한다면 그 어떤 상황에서도 당당하고 자신 있게 여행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나 라는 마음가짐이 여러분의 여행을 지켜준다는 겁니다. 여권 문제는 겪기 전에는 사소해 보이지만 막상 당하면 여행 전체가 무너질 만큼 큰 문제입니다. 한 번의 부주의가 수백만 원의 손실, 수십 시간의 대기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출발 전에 몇 분만 투자해 점검한다면 그 여행은 훨씬 더 안전하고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여행은 즐거워야 합니다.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불안은 여러분이 미리 준비함으로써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열 가지 규정과 체크리스트를 꼭 기억하시고 실제로 실행에 옮겨보세요. 그래야만 공항에서 당황하는 대신 여유와 자신감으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승객들이 여권 문제로 발이 묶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본 이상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권을 꺼내 점검하고 필요한 조치를 지금 당장 취하세요. 내일 공항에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말입니다.